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살펴서 항상 안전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요즘 시험기간이라 학생들의 학업 스트레스가 많을 텐데 우리 한신초등학교 학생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해주시고 열심히 공부하여 자신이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자신이 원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실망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노력해야지 하는 마음가짐으로 시험에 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학생들 중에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거나 항상 뒤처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학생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